인사를 마이크가 찌그러졌네.
아,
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하이라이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음악 중심 오셨던 분. 오,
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함께 하셨네요.
오늘 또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또 감사한 또 1위를 수상해서 다 같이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1위. 나이스 나이스.
시작.
시작.
빠르다.
예, 밥 먹었어요?
아니요.
끝나고 드세요. 그쵸? 사실 6시면 밥 먹긴 좀 이르죠?
네, 점저할 때가 되죠, 그죠? 점저.
점점. 여러분들 하루에 몇 끼씩 드세요?
한 삼시세끼?
두 끼? 다섯 끼?
다섯 끼. 좋아, 좋아.